이거 어떡해?
예.
일단은 닦으면 요거 두 종류.
역시 내 친구들밖에 없다.
그러면 요
고마워, 내 친구들. 어우, 에이, 장난.
전체적으로 가지고 제가 살짝
아이, 장난꾸러기들.
그래서 이걸 기본 기본 약간의 색감 보정을 한 번씩 넣어주시는데
<laughs> 와, 표정 봐, 씨.
때문에
우와.
지금 컨셉당 하나씩 다 잘 발라주고
유미 죽네.
너무 오버되고 표정이 너무 부자연스러워서 빼고 싶으시다 하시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. 표정은 선생님 몸매처럼 가능하고요. 그 정도 돼요.
근데 이게 수정을 해야 돼요?
프로페이스 홈페이지 보시면은 원하시는 만큼 넣으실 예약을 하는 거예요.
와, 표정 보소.
왜냐면 처음 보신 거다 보니까 주시는 거 넣으실 이쪽으로 천 페이지 이상으로 구성을 잡아 그리고 천 페이지 이상으로 잡힐 때는 개인적인 부분 뽑으시면
어우, 이거는. 와, 씨. 좋아하는 거 봐. 아! <laughs>
음, 평소에는 통과.
아이고.
육십 페이지 차이예요, 그래도.
와우. 옹달샘. 이야, 멋있다. 어? 잠깐만, 나와. 뭔가 계획하고 있는 것 같아. 뭔가 계획하고 있는 것 같아, 그지? 어? 약간 유세윤한테 신호를 보낸 것 같은데? <laughs> 뭔가, 그지? 아무, 아무것도 몰라.
정해진 거죠. 그냥 원하시는 걸로 하셔도 상관없는데 완전 풀로 나오지 않아요.
완전 크게 나오는 거예요.
어.
조금 크게 나오고 나머지 크게 나와요.
오, 표정 봐. 아!
요것보다는 좀 더 커요. 그렇다고 풀로 꽉 채는 건 아니고.
<laughs> 뭐 하려고.
코스메틱도 들어갔던 선생님이 선생님이 제일 마음에 드시는 걸로 고르시면 돼요. 이쪽도 예쁜데.
아이씨. 와, 이 얼굴 봐, 씨. 신난 거 봐, 이 표정 봐. 와, 진짜 쩐다, 그지?
여기도 큽니다. 이거.
이것이 바로 옹달샘. 아, 예.